你好，欢迎乘机。
안녕하세요. 딱 봐도 맛있어 보이는 기내식인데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청두입니다. 지금 막 청두 공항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지금 몇 년 전에 새로 지은 공항이라서 굉장히 넓고 깨끗해요. 다만 단점은 시내에서 좀 멀다는 거. 저는 지금 전에 여행한 거랑 마찬가지로 그 백사십사 시간 체류 규정 이용해가지고 지금 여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박 육일 여행을 마친 다음에 다음 국가로 넘어갑니다. 그 청두 하면 백종원 덕분에 유명해진 도시죠. 훠궈의 본고장, 매운 거, 그리고 지금 제일 유명한 푸바오. 아무튼 지금 입국하고 나서 지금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저처럼 비자 없이 중국 입국하시려면 여기 이십사, 백사십사 시간 규정 여기 전용 여기 가판대가 있는데 여기서 기다리면 직원이 와요. 여기 와서 이제 비자 없이 들어가는 걸 발급해 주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전에 광저우에 왔을 때처럼 직원이 없다. 지금 보니까 우선적으로 비자 있는 사람들을 먼저 처리해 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렇게 지금 비자 없이 있는 사람들 처리해 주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정확히 무사히 입국 수속을 마쳤습니다. 아, 중국은 참 중국 여러 번 여행을 해도 입국 수속할 때마다 떨려. 지금 여기 공항에서 바로 지하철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지하철 먼저 타러 가볼게요. 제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아, 여기 얘네들이 이십사 시간, 백사십사 시간 제삼국 가는 조건으로 체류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었으면 직원들이 상주하고 있어야 되는데 사무실에 아무도 없어. 직원들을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는, 아, 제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여기 중국은 무슨 지하철 타는데도 짐 검사를 이렇게 해요. 안 되나?
微信支付宝点出来，操作吧，这里，这里，这里，这里，
这个可以今天哦，谢谢。
没问题，没问题。
이게 오 일 동안 마음대로 청두를 여행할 수 있는 표래요. 칠십 원. 제가 청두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지하철 패스를 살 수가 있어요. 호천 안짠 기차역으로 가야 돼. 지하철 어플을 깔았는데 지하철 이게 일 회권 탔을 때 십일 원이라 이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칠십삼 공리니까 칠십삼 킬로미터. 와, 되게 멀다. 그리고 가는 데만 칠십 분이 가까이 걸려. 일단 여기 기차역 남역에 도착했고 저는 지금 이제 일 호선으로 갈아타야 돼요.
네, 여러분 지금 곧 지하철 몇 정거장 전인데 그냥 내렸어요. 여기 청두 시가지가 느낌이 어떤지 구경하려고요. 근데 일단 첫 느낌은 일단 굉장히 흐리고 안개가 많다. 그리고 여기도 상당히 큰 도시다. 저기 무슨 불빛이 강해 보이는데 저기까지만 걸어가 볼게요. 지금 숙소부터 가가지고 먼저 이 짐을 정리하고 있어야 되는데 왠지 제가 숙소로 들어가면은 그냥 안 나갈 것 같아서 지금 밖에 나온 김에 그냥 근처 지금 느낌대로 한번 구경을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지도를 보고 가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약간 몰 같은 느낌이 하나 있어요.
同学在吗？
여기 번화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로 가보니까 얘가 현지 음식점들이 보이네요. 이렇게 주상복합센터 안에 이렇게 상가 쪽에서 식당들을 볼 수가 있네요. 요 익숙한 간판 보이시죠? 이게 바로 버거킹입니다. 중국에서는 이렇게 뜻을 가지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我第一次来了，有没有珍珠奶茶在哪儿？
有有，看过来，一起来。这个就是珍珠奶茶，
啊，珍珠奶茶小的，啊，이건
对，要这个，要冰的热的，要冰的还是热的？
冰的，应该冰的，小冰和甜的，十块的对吧？
好，好的，是的，珍珠多一点。
啊，珍珠，嗯，
好的，可以。还需要其他的吗？
没有啊。
好的，那这边扫一下支，出示一下付款码就可以了。
谢谢老板，再见。
那里去试一下，看好不好吃。
천팔백 원짜리 밀크티 상당히 맛있는데요? 제가 현지 맛집을 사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렇게 배달기사가 앞에 있으면 무조건 맛집이에요. 对外国人来说比较有名的可以推荐吗？
呃，
鱿鱼串。
有有一串是五块钱十串，
我要点那个六块的。
呃，六块的狼牙普通的狼牙土豆是吧？
嗯，是是是，那个鱿鱼都是十一块对吧？
呃，对，香辣总共十一块。狼牙土豆您要什么口味的？有糖醋麻辣、秘制香辣，还有个儿时糖醋的。
微辣，微辣可以。
那就，呃，可以。要十一块钱来这边我扫你。好，可以，可以。
哦，可以。이렇게 할인이 돼서 결제가 됐어요.
来，您的小票。
谢谢。
好，不客气，稍等一下，好了，我叫你。
好好。 이렇게 로컬 음식 하나 먹고 숙소에 들어가야 뭔가 오늘의 하루 일정을 다 한 것 같아요. 우연히 먹은 밀크티 너무 맛있는데요? 후샹아메이. 어, 여러분 이 밀크티 꼭 드세요. 맛있습니다. 이렇게 열 개 구백오십 원. 오징어 이렇게 작게 해놨어요. 술안주로 괜찮아. 적당히 고춧가루 간이 잘 밴 오징어.
역시 배달 맛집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맛있어요. 제가 매운 거 엄청 좋아하진 않은데 얼얼한 느낌만 딱 가지고 있는, 약간 고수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는 고수 먹을만 합니다. 현지인들이 많이 주문하는 이유가 있네요. 자, 마지막은 제가 띠디로 택시를 불렀습니다.
三百米处有 违章拍照。
이게 중국의 우버 같은 건데 그냥 한국에서 전화번호만, 한국에서 등록만 해놓으면 이렇게 편하게 쓸 수 있어요.
前方学 校，请减速慢 行，注意行 人。
이렇게 경로 다 나오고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택시 정보 다, 기사님 정보들 다 나오고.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오늘 투숙할 호스텔입니다. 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Ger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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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ten Tag. I'm from Korea South.
Ah, South Korea.
I will stay Friday.
To Friday?
Yeah.
For tonight, right?
Yeah, two days.
Do you have WeChat?
Yes, yes.
Uh, yeah, you add our WeChat and we send the code open the door for you, okay?
Ah, yes. 어, 어, 我收到了. 일 박에 사천 원 정도 하는 호스텔이고요. 방에 화장실 딸려 있고, 그리고 지금은 제 혼자 투숙을 합니다. 정말 개꿀. 이런 행운도 있네요. 사천 원짜리 퀄리티에 개인 화장실 다 있고, 오늘은 나 혼자 쓴다. 너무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再见. So let's go to lunch for food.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Yeah, let's go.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I was like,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